공무원이 컴퓨터 화면을 보며 한마디 했습니다. 할머니 땅이 세 개예요. 세 개. 남편 명의 하나, 할머니 명의 두 개. 그 땅은 모두 재개발 한가운데 있었고 예상 보상금은 최소 십삼억, 최대 십팔억 원. 하지만 소문은 이미 시장에 퍼졌습니다. 순자 씨, 천만 원만. 도움을 요청하는 사람들, 찾아오는 중개업자, 보험 설계사. 세상이 하루아침에 달라졌습니다. 법무사는 말했습니다. 오늘 서명은 절대 금지입니다. 현금 유혹 조심하세요. 할머니는 봉투를 껴안고 중얼거렸습니다. 여보, 어떻게 해야 해요? 다음 편 십오억의 유혹 앞에선 그녀의 선택. 구독 버튼 누르시면 다음 영상을 보실 수 있어요.